자, 일단은 십오 분봉으로 어, 다시 여기서 여, 여 중간 이 뭐지 침 중간에서 매도를 치고 지금 이 가격에서 다시 매수 들어갔습니다. 다시 매수 들어갔어요. 롱으로 들어갔어요. 이때 살짝 뭐 얼마 안 되긴 하지만 이거 이때 파, 매도, 매도 타이밍 나와가지고 매도하고 다시 지금 가격으로, 지금 꼬리 오른 지금 가격으로 들어갔습니다. 일단 마진은. 그리고 현물 같은 경우에는 에이다도 좀 들어가놨고, 지금 웨이브, 웨이브 지금 수익 달달하게 먹고 있어요. 웨이브는 웨이브 수익 달달하게 먹고 있고, 아, 이 웨이브를, 웨이브를 다시 지금 매도를 칠까? 뭐 조금만 더 들고 가볼게요. 웨이브가 좀 잘 움직이네. 어. 그리고 일단 유이빔, 유이빔들은 저는 하방 한번 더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왜냐면은 아, 이거 너무, 특히 트웰브쉽스 같은 거는 좀 계단 두 개 나왔죠. 음. 퀴즈톡, 야, 이거 뭐 쓰리 계단이네, 쓰리 계단. 야, 쓰리 계단이네, 쓰리 계단. 야, 요즘에 엘리베이터 타죠? 이 계단 같은 거 안 타요. 응? 엘리베이터 타죠. 올라가려면은 야, 낑낑 계단, 낑낑 돼. 야, 낑낑 돼야 돼요. 이거 거제도랑 그 강원도에 있거든요. 이런 거 올라가서 어? 여기 이 지지대도 없어요. 그냥 계단 이렇게 돼 있어요. 계단이. 이런 거 계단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또 뭐 하나 있더라고요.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V하고 사진 찍으면 됩니다. 못 올라가요. <laughs> 저는 하, 아, 저는 아직 이런, 이게 뭐 오늘 오를 수도 있지만은 한 번 더 내려갈 거 생각해, 한 계단 하나 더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해요, 저는. 음. 그래서 V하고 사진 찍으면 됩니다. 예? 나가서 차라리 거제도나 저희 강원도나 뭐 이런 거, 이 천국의 계단이라고 부르는 이제 인스타 hot place 있더라고요. 근데서 이제 구름, 구름 보면서, 응? 사진 찍으면 됩니다. 저는 지금은 못 들어갔네, 못 들어가겠네요. 이런, 어, 이런, 이런 군데를. 근데 유이빔이 올 수도 있는데, 이런 건 진짜 자기 시드에 조금만 하세요. 한다면은 이거 도박입니다. 저는 지금 아직 못 들어가겠네요. 이 정도 봐서는. 자, 이거 일단은 메이저는 롱이, 롱이다. 아, 메이저가 아니라 비트는 롱이다. 비트는 롱 보고 있어요. 채널 깨면 다시 파는 거고.
이 채널 깨면은 팔 거예요. 지금 단기로 보고 있어서 무빙을 제가 아, 장기, 장기 무빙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서 아, 꼬리 나왔네, 그죠? 다시 여기 터치하고 올라가는 그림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일단 현물은 이런 거, 이런 거 들어가봤자 들고 자지도 못해요. 응? 내일 한 번 더 아래로 꽂았을 때 아침에 아홉 시 빔? 뭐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지만, 이게 예, 예전이랑, 예전에 이제 아인스타디움이라고 아인이지 진짜 유이빔 나오고 떡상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이게 유이빔 나오고 떡상한 건가 이게? 기억이 안 나네. 음, 그랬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제 기억에 이그니스, 뭐 아인스타디움 뭐 이런 거 떡상 했었고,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유이빔 들어간다 하는데 유이빔으로 먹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거래량 보세요. 삼백억이에요. 삼백억. 삼백억이면은 뭐 대충 한국인 중에 뭐 상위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애만 그냥 딱 들어가도 저 그냥 거래량이 안 나옵니다. 거래량이 한 천만 원 단위로, 아, 자, 백만 원, 백, 그러니까 몇백 단위로 하세요. 유이빔 같은 경우에는. 아, 코린이 얼마, 아, 코린, 아, 코린, 몇백 단위가 아니라 자기 시드 한 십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 정도로만 하세요. 진짜 잃어도 되는 돈으로. 유이빔은 천국의 계단에서 사인 계단 하나 더 기다려라. 못 먹으면 많은 거다.